이번 시간에는 리니지W에 새롭게 추가되는 마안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안이란 랜덤하게 부여되는 룬 문자를 획득하여 추가 능력치를 얻을 수 있는 신규 성장 시스템인데요. 총 다섯 종류의 마안이 존재하며 캐릭터 레벨을 성장시켜 하나씩 해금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곧바로 마안의 활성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안으로 얻을 수 있는 능력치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바로 개별 마안에 부여되는 룬 효과, 그리고 여러 마안을 조합해 효과를 얻는 공명 효과입니다. 먼저 룬 효과의 경우 좌측 메뉴에서 마안의 종류를 선택한 뒤 화면 하단의 개안 버튼을 눌러 랜덤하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부여된 세 룬 문자가 모두 같은 색상인 경우 확정 버튼을 눌러 룬 효과를 확정할 수 있는데요. 자신이 원하는 룬 문자를 찾았다면 자물쇠 버튼을 눌러 그 룬을 잠근 뒤 원하지 않는 룬 문자만 다시 부여할 수 있습니다. 룬 문자는 단계에 따라 상, 중, 하로 나뉘며 총 네 가지 색상을 가지는데요. 룬 등급이 높을수록 더 높은 룬 효과를 가지며 마안에 조합된 룬 중 가장 낮은 등급의 룬에 따라 마안의 최종 등급 또한 결정됩니다. 마안의 최종 등급은 메뉴 상단에 표기되는데요. 예를 들어 모든 룬이 상급일 경우 마안의 최종 등급은 상급이 되며 상급, 중급, 하급을 조합하는 경우에는 가장 낮은 등급에 따라 하급, 마찬가지로 중급, 중급, 하급을 조합하는 경우에도 가장 낮은 룬 등급에 따라 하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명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명 효과는 확정된 마안의 색상의 종류가 세 가지 이상 일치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마안을 조합할 경우 공명 효과가 발생하지 않으며 다음과 같이 세 개 이상 색상이 조합되면 공명 효과가 발생합니다. 공명 효과는 색상에 따라 적용되는 효과가 바뀌며 해당 색상의 마안의 등급 점수 종합이 높을수록 더욱 강력해집니다. 여기까지 마안의 활성화 방법과 그 효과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새로운 시스템인 마안을 적극 활용하여 캐릭터를 한 단계 더 성장시켜 보시기 바랍니다.